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는 드디어 이제 요셉이 죄수가 아닌 한 나라의 국무총리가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나는 이제 본문입니다. 자, 계속해서 요셉과 관계된 키워드, 중요한 핵심어라고 하면 바로 꿈이라는 어, 단어인데요. 이 꿈이 요셉과 애굽의 왕 바로를 연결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꿈이. 음? 그러니까 여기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지금 어, 요셉과 바로에게 꿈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십오 절에 보면 바로의 꿈은 두 가지가 아니라 하나인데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 겁니다. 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방법들 또 경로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성경에는 꿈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바로를 지금 사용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자, 그 꿈 내용은 오늘 이 본문에 이제 소개된 것처럼, 자, 좋은 암소 일곱은 바로 일곱 해를 가리킨다. 칠 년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또 일곱 좋은 이삭도 칠 년을 가리키고, 그러니까 이 암소와 이삭의 꿈은 두 개가 아니라 하나를 가리킨다, 이런 뜻이에요. 또, 어, 그 다음에 올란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도 칠 년을 가리키고, 동풍에 말라 속이 비어있는 일곱 이삭도 칠 년을 가리키는데, 자, 첫 번째 본 일이 좋은, 음? 살찌고 좋은 이 암소들은 풍년을 의미하는데, 파리하고 보기 흉한 이, 아, 암소는 흉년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앞에는 칠 년 풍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풍년이 지나면 이제 일곱 해 흉년이 들게 되는데, 이 흉년이 얼마나 지독하고 힘든지 앞에 풍년을 다 잊어버릴 정도로 너무나 극심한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될 거다.
그러니까 풍년은 좋지만 그 다음에 올 흉년을 생각하면 이 도합 십사 년이라고 하는 이 세월이 결코 음? 어리, 쉬운 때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자, 삼십이 절 바로에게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기 때문입니다. 음? 자, 이십오 절에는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을 당신에게 보여준 겁니다 라고 얘기했고요. 지금 삼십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속히 결행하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제 꿈의 해석은 여기서 끝나요. 그러나 이 요셉은 그거로 끝나지 않고 대비책까지 얘기합니다. 음? 자, 이제 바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또 이 나라의 감독관들을 두어서 칠 년 풍년에 이제 이 백성들의 이 걷어들인 수확물을 오분의 일, 그러니까 수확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저장해서 흉년을 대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풍년이 왔다고 흥청망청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그 다음에도 풍년, 얼마나 좋아요. 칠 년 동안 풍년이니까 계속해서 풍년이 올 줄 알겠죠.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좋은 호시절, 좋은 시절이 지나면 그 시절을 잊어버릴 정도로 아주 극심한 가뭄이 오고 흉년이 오게 될 것을 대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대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나라에서 그것을 감독관을 세워가지고 사람들의 곡물을 다 국고에 환수를 시켜서 이것을 각 성마다 저장을 해야 칠 년 흉년을 잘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비책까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생각지 못한 지금 꿈의 해석을 바로가 신하들이 듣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탁월하고 지혜로운 해결책까지 듣습니다. 자, 삼십칠 절 바로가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음? 그 꿈 해석이나 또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풀어주는 이 처방이 아주 탁월하고 훌륭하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십팔 절에 저 유명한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여러분, 지금 이 요셉의 신분은 뭐예요? 자유인도 아닙니다. 그는 죄수예요. 애굽의 무슨 관리나 애굽 사람도 아니에요. 그는 저 변방의 히브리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애굽에 이 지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누구냐? 죄수 저 히브리 청년이란 말이에요. 이게 아이러니죠. 이렇게 강대국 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서 인재를 뽑아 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꿈을 풀고 이 꿈에 대한 지금 바른 해결책을 제시한 요셉을 이제 이 나라의 국무총리로 세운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바로도 신하들에게 얘기하지만 지금 이 요셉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하나님의 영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바로가 보는 눈이 있는 거죠. 여러분, 왕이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응? 사람을 잘 분별하고 판단해서 적재적소의 사람들을 이제 등용하고 사용해야 자기 혼자 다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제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게 되는데, 이 바로의 탁월한 점은 뭐냐? 사람을 음? 이렇게 구분하지 않는다는 거, 차별하지 않는다는 거, 멸시하고 경히 여기지 않는다는 거, 그의 신분과 지위, 고하를 떠나서 그의 지혜로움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이게 바로의 탁월한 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을 그렇게 훈련시키셨어요. 아주 밑바닥부터 아마 야곱 아버지 집에 있으면 이렇게 지혜롭고 이렇게 훌륭한 인격과 그리고 앞을 내다보는 혜안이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밑닥, 밑, 밑바닥부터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그 어떤 배경이라든가 좋은 환경이라든가 사랑을 받던 어떤 그런 보호나 안전한 이 모든 것들을 다 걷어버리고 그야말로 종으로 홀홀단신 죄수의 몸으로 노예의 몸으로 시작하게 하는 그 삶 속에서 그는 뼈저리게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새로 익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깊은 나락에 떨어진다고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곳에서도 다시 하나님을 배우면 됩니다. 다시 하나님을 만나면 됩니다. 다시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으면 됩니다. 여러분의 환경과 여건이 지금 어떤 처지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원망하지 마십시오. 왜 이런가? 왜 나만 이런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더 강력하게 주님을 바라보시고 성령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나를 충만케 하시옵소서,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나에게 권능을 입혀 주옵소서. 오히려 더 그렇게 강력하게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내가 어? 지금 아프고 이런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 성령에 붙잡혀 살고 있느냐. 그러지 않고 내가 그냥 일상 속에서 하나님 뭐 그냥 믿는지 안 믿는지 대충 살면서 내가 치유를 받고 잘 되면 우리의 인생이 고침받아도 또 그 모양 그 꼴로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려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지 않으면 또 인간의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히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자, 이 이야기는 지금 바로가 자기 신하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이 사람을 우리가 다른 데 가서 어디서 또 찾을 수 있겠느냐? 이제 이 사람에게 이 나라의 모든 통치권을 넘겨주겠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 이 왕의 자리뿐이지 모든 권세, 모든 권한을 너에게 맡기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겠노라. 이제 자기의 인장 반지, 반지는 뭐냐면 마치 국가의 도장, 응? 옥새 그것처럼 그 도장을 찍으면 왕의 명령처럼 모든 일들이 이제 각 성읍으로 하달이 돼서 시행이 되게 하는 그런 명령권을 행사할 수 있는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워줬다. 아주 그냥 바로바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무슨 심사하고 뭐 국정, 어? 이 사람을 청문회 해가지고 자격이 있냐 없냐 그런 걸 물어보지도 않아. 그냥 일사천리로 그냥 손에 있는 반지를 껴주고 그 다음에 옷을 입혀줍니다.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혀주고 금사슬을, 여기 참 이 번역을 금목걸이라고 하면 얼마나 좋아. 금사슬이 뭐야? 어? 그 목걸이를 목에 걸어주고.
그리고 이 세마포 옷은 여러분, 그가 형들에 의해서 옷이 벗겨지고 찢겨진 게 있었잖아요. 세마포, 세마포. 음? 이 세마포가 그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어요? 음? 형들과 구별된 그런 옷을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벗겨진 그 옷이, 죄수의 옷이 이 요셉에게 바로의 왕에 의해서 이제 국무총리에 맞는 그런 화려한 의상으로 다시 그에게 갈아입혀주고, 그리고 화려하고 음? 권위를 상징하는 금목걸이를 하사를 하고 말이죠. 자기가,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 왕이 타는 수레 그 다음에 있는 이 버금 수레를 타게 해서 자기 바로 밑에 사람이다, 이 나라의 이인자다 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로 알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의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느니라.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바로가 그의 이름도 하나 새로 지어줬어요. 사브낫 바네아. 이것은 은밀한 것을 열어보는 사람이다. 응? 감췄던 것을 드러내는 사람, 보는 사람, 꿈을 잘 해석하는 그런 사람이니까 이제 이 애굽어로 이런 이름을 지어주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로 아내로 삼기 위해서 결혼식을 거행하게 합니다. 그리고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며 이제 이 풍년에 흥청망청 쓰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흉년을 대비하는 그 일을 지금 하게 했다 하는 겁니다. 자, 이 야곱, 그의 아버지 야곱의 이야기도 그렇고 이 요셉의 이야기도 그렇고 하나의 이야기가 전개돼 드라마틱하죠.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도 여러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살아가는 삶이 여러분의 이야기인데 그 여러분의 이야기 속에 무엇이 담겨 있었냐면 하나님의 역사가 담겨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은 미래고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현재인데 우리의 과거도 하나님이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하고 계실 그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의 이야기인데 나의 이야기인데 사실 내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죠. 나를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이야기.
그래서 역사를 히스토리라 그래요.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단 말이에요. 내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주님의 이야기가 바로 역사가 되는 거예요. 자, 이 하나님이 함께 계신 요셉이 이제 꿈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나라의 흉년을 대비합니다. 이런 탁월함이, 이런 명석함이, 이런 지혜로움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온 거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영은 루아흐라고 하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호흡, 바람, 영, 성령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물론 바로가 성령님을 알지는 못했겠죠. 그러나 그는 영적인 사람이라 어? 단순히 어떤 육적인 지식으로 얻어서 이 해석을 한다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가 누굽니까? 그는 지금 죄수란 말이에요. 여러분, 열일곱 살 때 응? 형들에 의해서 지금 팔려와가지고 이 지금 나이가 이제 삼십이니까 십삼 년 동안 밑바닥 인생을 살았는데 그가 무슨 대학 공부를 했겠어요? 어? 무슨 탁월한 경영 능력을 배웠겠어요? 아니에요. 밑바닥부터 그냥 살아가는 게 그의 삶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혜를 배우는 터전이 됐어요. 그러나 그 배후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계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 성령에 감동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가 그것을, 그것을 알게 된 거죠. 그것을 보는 눈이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의 영에 붙잡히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이나 혹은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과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지혜의 근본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지혜의 영이시고 명철의 영이시고 지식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에 붙잡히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화 감동을 받아서 여러분의 마음도 여러분의 언어도 여러분의 삶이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통제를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성령의 사람, 성령의 충만한 믿음의 사람이 돼서 예수님을 배반했던 제자들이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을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생명도 불사하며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이 아니라 주님의 삶인 고로 주님을 위하여 여러분 나의 생명도 드릴 수 있는 복음의 삶, 진리의 삶, 성령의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날도 나의 날이 아니라 나의 생명이 아니라 주님의 날이고 주님의 시간이고 주님의 때고 주님의 생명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허락하신 이 삶과 이 시간과 가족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교회를 축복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이 나를 위한 삶, 가족을 위한 삶이기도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 더 원초적으로 성령 하나님께 붙잡혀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끄시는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히스토리, 그분의 이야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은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